정신과 의사 또는 이제 심리학자 그런 분들이 해주시는 것보다 선생님께서 좀 월등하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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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내가 말하는 것보다 우리 손님들한테 얘기 듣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저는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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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마음 안정이라고 하나요? 네.
이제, 예, 예, 예.
우울증이나 뭐 불안증 이런 거를 좀 쉽게 해소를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들이 아픈 거거든.
네.
말을 하고 싶고 위안을 받고 싶은 거거든요. 근데 우리는 그 사람, 이게 나는 신을 모신 제자예요. 제자이다 보니까 내가 정신과 의사도 아니고 의학적으로 뭐 학위증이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. 근데 신을 모신 제자는 그 사람 마음을 읽죠.
음,
상대방들 마음을 읽으니까 그 사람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해주니까 그게 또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우리 손님들한테 그런 부분은 내가 3개월에 한 번씩 보자 그래요. 이건 뭐 점을 보는 게 아니라 커피를 마시러 오든 놀러를 오든 지금부터 1년을 잘 살려고 하지 말고 지금부터 이달 한 달을 잘 살고 다음 달에 보자. 아니면 네가 힘들면 중간에라도 나한테 와라 라고 내가 표현을 해요. 왜? 그때그때 그 사람들이 그 상황을 못 버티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도 아니면 모처럼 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럼 내가 도와주는 건 뭐냐면 그 사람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해요. 예를 들어 우리 피디님이 저 사람 때문에 아팠어. 응? 저 사람 때문에 어떤 일로 아팠어. 근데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해서 아팠어. 그러면 그 사람이 그 말 한 얘기를 던져줘요. 너 이런 말 때문에 아프지 않았냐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뭔가 그 사람이 거기서 빠져나온다기보다는 받아들이거나 본인이 본인을 좀 이게 보면 모든 이렇게 마음 아픈 사람들을 보면요, 모든 게 다 자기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난 많이 얘기를 해줘요. 본인이 얼마나 귀한지, 본인이 얼마나 소중한지, 본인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. 그래서 그런 얘기로 본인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본인들도 이제 자신감 있게 가고, 근데 그 자신감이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불과 얼마 안 가고 또 무너져요. 그래서 내가 삶이 뭐 아니면 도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다 보면 또 그때 힘들 때 또 나한테 와서, 우리 손님들은 그래요. 나한테 욕먹으러 왔다고. 손님들이 <laughs> 선생님한테 욕먹으러 왔어요. 이제 표현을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, 그러면 나서 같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또 속 얘기도 털어놓고, 그리고 또 가면 또 일주일을 버티더라고. 열흘을 버티. 그걸 무한반복을 해줘요. 아주 집요하게.
혹시 그러면 그 지금 방송에 나오고 계신 그 오은영 박사님 있잖아요.
예, 예.
그분과 <laughs> 만약에 어떤 대결을 한다면 이길 자신
에이, 그런 건 차원이 달라요.
왜요?
나도 그분 프로를 잘 봐요.
네.
근데 그분이 주는 처방과 내가 내리는 방법은 달라요.
결과만 본다면.
그거는 비교할 수 없어요. 그거는 그분하고 어떤 게 더, 뭐, 그분하고 당신이 월등하냐, 그분이 월등하냐, 이 차이를 놓고 얘기하면 그건 다르고, 하는 방법과 이게 하는 형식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죠. 그러니까 그분은 어린아이들을 많이 상대하잖아요.
네, 네.
저는 어른들을 상대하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차이가 다르죠.
이 결은 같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네.
그분이 뭐, 내가 얘기했잖아요. 내가 의학적으로 어떤, 하지만 나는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해답을 주지 않아요.
같이 울어요, 그냥. 같이 아파해요. 그리고 이제 어른들 말을 전해서 더 밝은 쪽으로 한 걸음 가게 해주고 또 한 걸음 가게 해주는 거지, 남의 인생의 답을 내가 그렇게 무작위로 내려줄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어른들은 내려주시죠. 어른들은 내려주셔요, 그 사람한테. 근데 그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일 그릇이 안 돼 있기 때문에. 이해가 되세요? 그러니까 목마른 사람한테 물을 줘야 되고 배고픈 사람한테 밥을 주는 것처럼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그거예요. 그래서 많이 이제 손님들이, 우리 손님들이 뭐 나한테 그래요. 전화해갖고 욕 먹으려고 전화했다. 혼날라고 전화했다.
욕 잘하세요, 선생님?
<laughs> 나요? 욕은 잘 안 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게 그런 게 있어요.
아,
제가 이제 내가 이렇게 몰두를 하잖아. 네. 내가 지금 참 너그럽죠. 지금 유하죠. 근데 내가 이렇게 딱 어른들하고 하나가 돼서 몰두를 하면 톤이 높아져요. 톤이 높아지고 말이 세져요. 그러니까 손님들은 내가 화났는 줄, 이렇게 이게 전화 상담이나 이런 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 손님들이 나보고 화났냐고 물어봐요. 그러니까 화난 게 아니라 내가 몰두하고 있어서 그래요. 몰두하고 있을 땐 내가 톤이 올라가고 예민해지고 이래요. 그런 것처럼 내가 손님들한테 내가 늘 항상 하는 말이에요. 내가 너하고 같이 웃고 울을 수 있는 제자가 되고 싶다. 그래서 내가 너한테 조언이 돼서 내 말이 길잡이가 돼서 네가 밝은 길로 갔으면 좋겠고, 내가 빌어줘서 너가 잘 살았으면 좋겠고. 근데 이제 내가 정초에 참 기분이 좋은 일이 있었어. 한 5년 만에 우리 집에 어떤 애들이 찾아와갖고 선생님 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러더라고. 근데 지금 29에 왔던 애가 39이 됐는데 잘 살아. 근데 걔가 끊임없이 걔하고 근데 상담을 해줬거든. 오늘도 와갖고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. 밝게 갔어. 그런 게 난 좋은 것 같아. 오래된 인연법이 잊어먹고 있다가 선생님이 생각나서 왔어요. 그 말. 힘든데 선생님분이 생각이 안 나요. 그 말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제자가 되고 싶어요.
좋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